제가 오늘 운전하게 됐거든요. 개시하겠습니다. 아, 장비, 운전은 장비빨이라고.
갑시다.
어떤가? 너무 이쁘지 않나요? <laughs> 운전 아주 싹 가능.
네, 오라 오라.
이곳은 서천입니다. <laughs> 저희 숙소는 군산이지만 운동장을 써야 돼서 서천으로 넘어왔어요. 완전 습하고 더워요. 저는 일단 볼 마사지를 하고요. 이제 폼 롤러로 다리를 마사지를 할 겁니다. <laughs> 저의 new 구부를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변색 렌즈입니다, 이것도. 후배가 선물로 줬어요. 서빈 선수가. 여기 브랜드 모델이거든요. 런, 런. 좋아요. 진짜 좋긴 딱 가볍고 흔들림이 없습니다. 오늘은 이걸 끼고 달려볼게요. 시합 이틀 전. 오늘은 가볍게 몸을 풀 겁니다. 시합 첫째 날에 만미 시합 있어요. 남보하나의 만미 도전기 기대해주세요. 화이팅! 전 집에서 이렇게 식단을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다시마 버터랑 수란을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이렇게 현미밥이랑 비벼 먹는 거예요. 양념은 간장이랑 이렇게 참치 액젓 <laughs> 이렇게 식단을 채워보겠습니다. 밥을 먹고 이렇게 쉽니다. TV를 보면. 쉴 때 뭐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주구장창 이렇게 누워있습니다. TV 보면 낮잠도 자기도 하고 무조건 쉬어야 돼요. 그래야 또 운동을 나갈 수 있다. 이따가 오후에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냥 이렇게 살짝 낮잠도 자주고 누워있습니다. 격하게 누워있어야 돼요. 체력을 다시 쌓아야 돼요. 충전 중. <laughs> 시간이 6시인데도 이렇게 덥다니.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 여기. 이렇게 운동을 마치고 편의점을 들렸다 가보겠습니다.
아침에 루틴 이렇게 공복 비타민 B 아르기닌 마셔주고 밀크시슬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비타민 젤리도 먹을게요. 오메가3도 먹었다. <laughs> 아침부터 배가 너무 부른걸? 아침에 바나나. 왜냐하면 이렇게 아침 일찍 시합은 처음이라 소화가 안 되면 큰일 나기 때문에 간단히 먹을게요. 근데 크기가 미쳤다. 얼굴만 하네. 여보세요? 오늘 큰일 났다고요? 네. <laughs> 살려주세요. 맘이 어떻게 뛰는 건데요? 몸풀기. 만미는 이유정 선수와 함께. <laughs> 어떠세요?
무서워요.
<laughs> 거리가 무섭나요?
더운 것도 무섭고 오랜만에 만미라 무섭고.
지금 몇 도예요?
지금이요? 별로 높진 않네요.
25도?
근데 습도가 95.
근데 95도. <laughs> 이따가 저희가 뛸 시합 시간은 8시 20분이거든요.
8시 20분.
26도에 95다.
그냥 수영장이다.
수영장. <laughs> 체감이 28도네. 아, 28도에서 시합 뛰기.
아.
날씨가 굉장히 흐려요. 뿅! 이렇게. 흐린데 지금 남자 만미 경기 중인데 지금 날씨가 딱이긴 한데 만미를 제가 처음 뛰거든요. 진짜 너무 떨리고 무서워요. 만미랑 10km랑 다른 거예요. <laughs> 거리만 같고 10km는 도로에서 뛰는 거를 10km라 얘기하고 10,000m는 트랙에서 뛰는 거를 10,000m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헷갈리니까 그래서 저희는 만미 시합이라고 합니다. 트랙에서 25바퀴를 뛰어야 되는데 한 바퀴를 뛰고 오면 24바퀴가 남아있는 거예요. 아주 무섭습니다. 트랙은 뱅글뱅글 돌아야 되니까 더 힘들 것 같아요. 도로는 그래도 이렇게 보기도 하고 하니까 뭐 그렇다. 좀 덜 지루하다. 여기는 그냥 지루 그 자체다. 생각이 많을 것 같아요. 아, 저기 힘들어 보여. 바로 보이거든요. 이렇게 뛰고 계세요. 남자분들 일반. 굉장히 힘들어 보입니다. 이따가의 저희의 모습이에요. 화이팅! <laughs> 유정 선수랑 힘내볼게요. 일단 몸을 풀어보겠습니다. 1시간 전에 이렇게 파워젤 먹겠습니다.
카페인 있는 파워젤이에요. 아까 나오면서 커피를 하나 먹었습니다. 고카페인. 오늘은 밥을 안 먹어서 바닐라 라떼 고카페인 커피를 마셨습니다. 너무 더워요.
근데 얼굴이 너무 하얘요.
얼굴만 하얘?
네.
이따가 검해질 거예요. <laughs> 이 로고를 다 가려야 돼가지고.
네. 그냥 한 바퀴 돌릴 거예요?
이거 한 바퀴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가위가 없어요. 큰일 났어요.
저기 없으면 어떡해요, 근데?
없으면 테이프 빌려달라고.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네, 이제 나머지 두 바퀴 계속해서 선두는 건국대학교 박우진. 견인 조치하겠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부석 뒤편 최정현.
다 왔다, 다 왔어.
만미 뛰었고요. 만미 선수들 대단한 것 같아요. 와, 이걸 어떻게 뛰지? 진짜 더워 죽을 뻔했어요. 물 몇 번이나 뿌린지 모르겠어. 진짜 막 샤워.
근데 그거 아니죠?
와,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완주 완료.
제 11호 생각해가지고
물을 그냥 샤워를 했어요, 샤워를.
12몇 초인데?
5분 1분 까졌어요.
5분이면은 그러면은 35분이면 4분 빼면 31분이네.
너무 힘들어요. 만미 뛰는 선수들 진짜
몇 초야?
1분에
리스펙.
몇 초인데?
저 18초까지 뛰었어요.
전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내가 이겼다.
1분 10초!
Die die die.
선요.
하겠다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공호처 때가 정확히 어떤
지금.